얘기하면은 감옥? 까불 나이잖아요. 다 아내가 떼시 되는 거예요. 조급해하지 마시고 좀 진득하면 앉아서.
오늘 이제 질문 드릴 거는 어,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유월 상반기까지 어, 월별로 쪽박나는 띠 나이가 있을까?
네네. 네네. 어, 제가 봤을 때 일월 달에는 스물다섯 병자생인데요. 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월 달에는 쉽게 얘기하면은 감옥? 관저있죠. 쉽게 얘기하면. 감옥 같은데 파출소 들락날락 아니면 뭐, 어, 안 좋은 곳은 한 번씩 들어갈 수 있는 게 좀 이분들이 조금 까불 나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몸 수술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함부로 돌아다니거나, 그리고 요, 이분들 같은 사람의 눈을 갖다가 쳐다봤을 때 많은 싸움이 일어나요.
아, 십이수라서 보는 거네요.
네. 그렇죠. 시비수부터 하고 자, 내가 시비를 안 걸어도 남들이 다 시비를 거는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걸 좀 조심을 하고 사람을 만나는 걸 좀 꺼리끼고 사람 좀 피하는, 음, 이럴 때는 좀 피했으면 하는 게 가장 제가 바라는 점이고, 이왕이면은 직진으로 갈 거 좀 시간 관리로 이렇게 돌아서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이분들은. 그리고 이월 달에는 서른세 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되죠? 음, 한참 돈 벌 나이가 서른 살 초반부터 저는 한 오십 세까지 보거든요. 이분들이 금전운이 끊기게 되는 수가 많아요. 내가 돈을 먼저 찾아가는 형국이라고 봐야 돼요. 돈이 나한테 굴러 들어와야 되는데 내가 돈을 찾아가게 되더라고요.
돈을 쫓겨내는
그렇죠. 저 돈이 내 돈으로 보이기 때문에 쫓아가는 거죠. 급한 거지. 빨리 내 주머니 속에 쌈짓돈이 집어넣고 싶은 거예요. 그럼 그 돈은 어디 가겠어요? 내게 안 되고 다 아내가 떼어서 되는 거예요. 조급해하지 마시고 좀 진득하면 앉아서 어, 기다려보시고 귀도, 귀도 좀 조금 열어놓고 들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어, 서른일곱 살 난해한 게 이혼수가 가장 많으세요. 젊은 나이인데도 대부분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서른일곱 살 계해생들이 일찍 결혼하신 분들이 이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. 왜냐면은 우리 일반적으로 무슨 이유로 이혼하세요? 그러면 아, 성격 차이요 이러잖아요. 아이가 많이 안 생기거나 아이로, 아이로 인해서 불화가 생기거나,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데도 아이 때문에 많은 의견 충돌이나 싸움이나, 그래서 서로 이렇게 붙다 보면은 안 좋은 법원까지 가게 돼서 이혼하는 수가 가장 많은 게 서른일곱 살. 그러니까 조금만 참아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마흔여덟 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문 꼈다고 하시죠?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분위 같은 경우는. 왜냐면 상문이라는 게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비방이라도 간단한 비방이라도 하나씩 받아서 챙겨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장례식장이 약간 멀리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오십육 살생. 근데 이분들은 상문 살이 낀 사람들이 자꾸 들어와요. 귀신이 붙어있는 사람이 나한테 찾아온다는 게 좋겠어요? 안 좋죠. 그러면 그분들이 오면 이상하게 안 먹던 술도 먹게 되고, 안 먹던 여자, 여자 집도 가게 되고, 어? 안, 내가 싫어하던 사람들도 다시 쳐다보게 되고, 웬만하면 연락 안 되던 분들이 연락이 오시거나, 그리고 자꾸 만나자고 자꾸 옆에서 찝쩍거린다거나 이러면은 조금 회피하시고, 음, 전화 세 번 받아주고 한 번만 받아주시고 이렇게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. 육십사 세 좋은 분들은 되게 좋으세요. 어떻게 보면 좋으신 분들은 좋으신데 어, 육십사 세 이분들이 유월달에 조심해야 될 점은 사고수. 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서 조금 자중을 하셨으면 좋겠는데, 그렇다고 돌아다니지 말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. 근데 어딜 가서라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사람. 뒤돌아볼 때 이렇게 신호를 건너더라도 옆에 한 번 더 보고 파란불에 이렇게 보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의 의견이지 어떤 분들은 다 틀리니까 그냥 이렇게 이런 띠 가지고 계신 분은 조금만 조심해라. 아까 얘기하듯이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게 좋은 거니까 조금 조심해서 음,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